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하늘나라로 올라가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과 또 어린 양과 천국의 모습을 보고 그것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천국을 설명하는 이 두 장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5번이나 등장합니다. 짧은 두 장에 5번이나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네 생물이 찬양하는데 요한계시록 4장 8절과 9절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과 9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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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가시는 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처음에는 네 생물이 찬양합니다. 네 생물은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것처럼 천사의 한 종류로서 스랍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경배를 전문으로 올리는 그 네 생물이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24장로들이 찬양합니다. 24장로는 구약과 신약에 구원받고 천국에 있는 성도들을 대표하는 그런 분들인데 요한계시록 4장 10절 11절 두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그리고 세 번째 5장으로 넘어와서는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취하시자 이번에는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연합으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5장 8절에서 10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받았으니 그들이 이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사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 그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바로 하늘에 있는 수많은 천사들, 셀 수 없는 수많은 천사들이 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5장 11절, 12절 말씀인데 우리 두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온 우주에 있는 모든 피조물이 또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5장 13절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예, 이렇게 요한계시록 4장과 5장 두 장을 합쳐서 전체가 25절밖에 되지 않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이 5번이나 나오고 그 찬양을 설명하는 구절들을 이렇게 다 더해보면은 11절이나 됩니다. 40% 이상의 내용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천국의 모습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찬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찬양은 천국에 있는 모든 존재들의 삶의 방식이고 가장 중요한 핵심 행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늘나라에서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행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높이는 것이 천국에서의 우리의 삶의 방식이고 우리의 삶의 양식입니다. 물론 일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성도들은 천국에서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런 일도 하고 또 천국과 이 땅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하는 그런 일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에서의 우리 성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천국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찬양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은 현재 이 땅에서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도 찬양임을 교훈해 줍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국 영원한 하늘나라에서의 삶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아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보낸 10개월의 기간이 이 땅에서의 삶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던 것처럼 현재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천국이 우리 신자의 영원한 본향이기 때문에 우리 신자는 이 땅에서 영원한 천국에서의 생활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의 우리 신자의 가장 중요한 사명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활하기 위해서 직장에서 일도 해야 되고 사탄과 치열한 영적 전쟁도 치러야 되고 또 교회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해야 됩니다. 또 어려운 사람들 구제도 하고 또 섬기는 일도 해야 됩니다. 그러한 이러한 일들보다 가장 우선되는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이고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해야 될 그런 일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천국에서의 모습을 보면 천사들과 성도들이 정해진 시간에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과 전능하심, 신실하심을 느끼고 깨달을 때마다 수시로 하나님과 어린 앞에 엎드려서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주일 예배 시간이나 금요 기도의 시간에만 주님을 찬양해서는 안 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에 수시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찬양과 예배가 우리의 24시간의 삶의 방식과 삶의 자세가 돼야 됩니다. 그것이 영원한 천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목적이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찬양과 예배가 24시간의 삶의 방식과 삶의 자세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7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뜰 때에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었을 때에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전지전능하시고 선하시고 신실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지, 그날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놀랍게 축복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제가 영적 전쟁 강의를 할 때마다 많이 강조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하는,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으로 하는 그 5분 동안의 생각이 우리의 삶에, 그날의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 5분 동안에 어제 있었던 어렵고 힘든 일, 또 오늘 있을 여러 가지 문제들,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염려하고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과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고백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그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큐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도 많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 위함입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지혜나 교훈도 얻지만 그 생활에 필요한 교훈과 지혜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성경 묵상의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정말 얼마나 전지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은혜로우신 분인지 증거해주는 수많은 사건들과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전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을 읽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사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새벽 3시 30분에 일어나서 1시간 정도 아가서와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고 새벽 기도에 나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주로 하는 일이 아가서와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깊이 묵상하고 찬양을 드리는데, 그 시간이 저에게 정말 큰 은혜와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고 선하시고 좋으신 분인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지 그 시간을 가질 때에 많은 은혜와 축복이 되는 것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묵상하는, 성경을 읽는 가장 중요한 목적도 어떤 지혜나 어떤 교훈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성경 묵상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많은 찬양과 경배를 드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찬양과 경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셋째로 기도할 때도 더 많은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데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제가 미국에서 5년 반 정도 유학생활을 하고 또 국제선교단체에 약 9년간 선교사로 지내면서 서양 크리스찬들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서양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과 한국 성도들이 기도하는 데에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 일반적인 얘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서양 사람들은 좀 차분한 분위기 가운데서 기도한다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좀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서양 사람들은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그 기도를 많이 하고 또 기도하는 도중에도 감사와 찬양을 수시로 많이 드립니다. 반면에 우리 한국 신자들은 준비 땅 하고 기도를 시작하면 감사와 찬양은 거의 하지 않고 하나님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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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실 줄 믿습니다. 일방적으로 요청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는 면에서는 한국 신자들의 모습이 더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찬양과 감사를 많이 하는 거에 있어서는 우리 한국 성도들이 서양 신자들의 모습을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하나님과의 교제인데 그 대화와 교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셨는데 주기도문의 처음과 마지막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찬양이 기도의 중심이 되어야 됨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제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저의 기도의 시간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점점 많아짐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오전에 기도할 때는 제가 새벽에 기도하고 또 오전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전에 기도할 때는 주로 구하는 기도는 많이 하지 않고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기도할 때는 가능한 한 아무도 없는 그런 방에 가서 혼자 제가 알고 있는 찬양을 먼저 많이 찬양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지혜와 능력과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많이 드립니다. 하나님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나님은 그렇게 지혜로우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전능하신 분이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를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정말 그런 고백을 많이 합니다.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 그 사랑을 고백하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 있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물론 우리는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청하고 간청하는 그러한 기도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하는 것, 그것도 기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찬양하고 경배해야 됩니다. 그것이 기도의 가장 우선되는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기도할 때 은밀한 골방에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본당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데 본당에서 기도, 다른 성도들과 함께 기도할 때, 연합으로 기도할 때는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더 강하게 역사하시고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는 하나님과 1대1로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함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만큼 그 같은 시간을 골방에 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본당에서 함께 기도하시든 또 골방에 들어가셔서 은밀하게 기도하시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많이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과 감사를 많이 드릴 때 사실 하나님은 너무나 기쁘시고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더 풍성하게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찬양과 감사를 많이 하면은 사실 조금 덜 구해도 훨씬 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즐겨 사용하는 예가 있습니다. 제가 약 20년 전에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한 교회에서 사역할 때 어느 날 이제 청년들을 데리고 3일간의 수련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은총이가 초등학교 2학년 정도 됐을 때인데 제가 이렇게 돌아오자 너무나 기쁘게 저를 이렇게 맞이하면서 이제 종이에 이제 그때 이제 영어를 막 배우기 시작해서 영어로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 편지 내용이 아빠가 집으로 돌아와서 너무나 기뻐요. 아빠가 없는 3일이 마치 3년처럼 길었어요. 어떻게 이런 표현을 <laughs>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3일 동안 아빠가 얼마나 보고 싶는지 몰라요. 저는 아빠가 너무나 좋아요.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편지를 읽고 너무나 기뻤어요. 그래서 이 편지는 지금도 제가 갖고 있어요. 일본으로 이사가고 한국으로 이사가고 수도 없이 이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편지만은 버리지 않고 제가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편지를 읽으면서 너무나 기뻐서 은총이가 저에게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그 당시 아이들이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어요. 영화관에 데리고 가서 영화를 보게 했고 또 캘리포니아에 척키치즈라고 하는 이렇게 맛있는 피자를 팔고 애들이 이렇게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피자도 사주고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을 하도록 해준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면은 우리가 많이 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께 많은 찬양과 감사를 드림으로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응답하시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넷째로 우리는 식사 시간마다 짧은 기도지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식사 때 사실 많은 성도들이 형식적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제 직장이나 바깥에 나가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좀 어색하기도 해서 잠시 그냥 눈만 감고 뜬다든지 어떤 사람은 그냥 눈 한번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는, 기도를 그렇게 이제 하기도 하는데, 사실 우리가 식사 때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하고 식사를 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진심으로 감사할 때 음식 자체가 놀라운 축복이 됩니다. 제가 홀리튜브에 있는 어떤 목사님의 강의를 들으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감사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우리의 음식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 그래요. 물이 들어있는 그러한 생물이나 음식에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전심으로 감사하게 되면은 그 음식 안에 들어있는 수분이 우리의 몸에 좋은 육각수로 그 순간에 그게 모양이 바뀌어서 그 음식을 먹게 되면은 더욱더 건강하게 된다고 하는 그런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식사를 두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음식을 축복하기 때문에 그 음식을 먹는 우리에게도 놀라운 그런 축복이 되고 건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사 시간대마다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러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다섯째, 우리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됩니다. 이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또 우리 교회의 성도들이 일반적으로 잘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로, 우리 성도들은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거나 고난에 처하게 될 때도 그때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이것은 많은 성도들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일은 거의 누구나 할 수가 있는 일입니다. 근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순간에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감사하는 것은 믿음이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에게는 놀라운 축복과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라는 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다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방해가 되는 귀신 들려 점쟁이하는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 내어줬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좋은 일밖에 하지 않았는데, 그러나 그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서 이렇게 돈을 벌고 있던 그러한 사람들의 모함으로 인해서 정말 바울과 실라는 심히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참으로 억울한 일이었습니다. 정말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 것밖에 없는데 도리어 매를 맞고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죄수들이 들을 정도로 큰 소리로 찬양했습니다. 그 결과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흔들리면서 문이 다 열어지고 죄수들을 묶고 있는 모든 족쇄들이 그런 것들이 다 벗어졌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감옥의 간수는 죄수들이 다 탈옥한 줄 알고 자살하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것을 이렇게 만류하면서 그와 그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와 그 가족과 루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찬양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삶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게 되면 그 어려움과 고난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힘든 것인지 그것을 계속 이렇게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더 좌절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결코 우리의 어려움과 고난을 묵상해서는 안 되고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을 충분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래서 그 어려움과 고난을 향해서, 문제를 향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인지 담대하게 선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한 3, 4년 전에 제가 이렇게 강대상에서 돗자리를 놓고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많이 했는데, 그때 하루 이렇게 교회 여러 가지 어려운 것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한숨을 많이 계속 이제 어려움을 계속 문제를 이렇게 묵상하고 묵상하고 그러면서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갑작스럽게 저한테 창규야, 바꿔놓고 생각하거라. 너라면 기분이 좋겠느냐? <laughs> 어? 네가 전능한 하나님인데, 어? 네가 기도하면 다 들어줄 수 있는데, 에? 네가 내 앞에 와서 그렇게 한숨만 쉬고 있는 거, 문제를 묵상하면서 기분 좋겠느냐? 그렇게 이제 꾸중하셔가지고 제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이제 문제를 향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선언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그 문제를 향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블레셋 나라가 키가 2m 90cm 정도 되는 거인 골리앗을 장군으로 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골리앗이 얼마나 큰 힘센 장군인지 장수인지 베테랑 장군인지 블레셋 군대가 얼마나 센지 그것만 생각하면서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과 블레셋 군대를 묵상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임을 묵상하는 가운데 담대하게 골리앗 앞에 나가서 싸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이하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이하 제가 읽으면서 설명드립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골리앗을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특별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담대히 나갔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의 그 책에 나와 있지만 여호와 체바오트라고 하는 그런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에 처해 있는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윗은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어려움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만군의 하나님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담대히 나갔습니다. 46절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결코 자신의 문제나 어려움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자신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담대하게 문제를 향해서 선언하여 나감으로 하나님께서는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죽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승리를 경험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생길 때 결코 그것을 크게 묵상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찬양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기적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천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찬양입니다. 찬양이 천국에서의 모든 피조물의 생활 방식이고 가장 중요한 행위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 성도의 가장 중요한 행위도 찬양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찬양의 시간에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느끼고 깨달을 때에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도 특정한 예배 시간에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그 7가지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잘 적용하심으로 늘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